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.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대 풀럼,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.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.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?
킥오프합니다. 맨체스터 대 풀럼. 수비를 제칩니다. 베르나르두 실바. 자, 왼쪽 봤어요. 실바 수비 성공합니다. 로드리, 더브라이너 공간으로 패스. 좋은 찬스. 좋은 드리블인데요. 더브라이너 기회입니다. 열렸어요. 기회입니다. 손흥민 때립니다. 골 들어갔습니다. 멋진 패스 연계로 골을 기록했습니다.
아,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. 멋진 팀워크였습니다.